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엄마가 수제 슬라임을 또 샀습니다.
그게 뭐가 큰일이에요?
큰일입니다. 엄마가 집에 돈을 다 쓸지도 모릅니다. 또 샀습니다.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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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왜 너무 강조하는데 엄마 또 샀다고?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엄마는 그냥 엄마 삶의 작은 기쁨을 위해서 산 거예요. 집에 있는 돈을 다 쓸 만큼 많이 사지 않아요.
문방구에서 500원이면 사는 슬라임을 8,000원에,
500원짜리는 잘 없어요. 보통 이런 거 막 들고 이러면 한 1,000원이잖아. 막 2,000원, 좀 양 많으면 2,000원.
최대 2,000원짜리 슬라임을 8,000원에 구매한 엄마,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아니 근데 지난번에 수제 슬라임 개봉했을 때 분명히 차이가 있지 않았어요?
뭐 차이 있었는데 막 몇 배씩 더 돈을 내잖아요.
막 향기도 아직 안 나네? 향기도 좋고 막 activator도 주고 이러니까 가격 차이가 당연히 있죠.
여러 핑계를 너무 대네요. 오늘은 엄마와 함께 엄마가 이번에 또 산 수제 슬라임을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엄마가 이번에 이렇게 4가지 샀어요. 이 제일 작은 양이 40ml라 그랬나? 이거는 핑크 진주 슬라임.
이게 몇 원이에요?
비밀이야.
비밀로 하는 거 보니까 수상해.
여러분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미세 폼폼이 들어있는 눈뭉치 슬라임.
눈뭉치가 들어있는 듯한.
이름이 예뻐서 엄마가 느낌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눈뭉치라 그래가지고 엄마가 흰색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예쁜 이 보라색 알갱이도 들어있고, 그리고 진주도 들어있고 글리터도 들어있어요.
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딱 봐도 꽉꽉 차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엄마 이게 이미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이거 이름은 브라이트 슬라임.
브라이트 슬라임.
크런치가 들어있는, 여기서는 쌀밥 슬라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쌀밥 만지고 싶다.
만지고 싶지? 또 크런치는 또 이 크런치한 식감 막 느낌이 막 좋잖아요.
맞아, 소리,
자, 첫 번째는 눈뭉치 슬라임인데 폼폼이가 들어있고 또 여기 옆으로 보면은 슬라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초록색 예쁜 반짝이 부러져 있고.
반짝이, 글리터. 오, 우와, 와, 짱 좋아, 짱 좋아.
왜? 완전 좋아?
와, 엄청 작은 폼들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 크런치 슬라임이나 진주하고 좀 달라요.
만지기 전에 냄새 맡아봐야 돼.
비누향.
비누향 나죠? 오, 소리.
오, 소리. 우와, 오,
오, 예쁘다 진짜.
오,
오, wrapping이 넓게는 안 되는데 확실히 예쁘네.
예쁘다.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것들은 wrapping이 이렇게 잘 되진 않네요.
무거우니까 빨리 내려와요.
14세 미만은 안 판다고 돼 있는데 엄마가 샀잖아요.
네.
마이린 한번 만져보고 바로 손 씻으면 어떨까요? 괜찮을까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강렬히 원하는 이 마이린의 얼굴 보이시나요?
<laughs>
아, 저번에 영상을 다시 보니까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막 만지고 싶어가지고 옆에서 막 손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보호자의 지도 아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 액괴가 좀 묻어서.
됐어요.
와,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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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비비고.
만져볼게요.
오, 안 묻어, 안 묻어, 안 묻어. 오! 아, 이 느낌이구나. 늘리는 게.
진짜 좋지?
야, 쭉. 확실히 작은 폼이 들었으니까 느낌이 색달라요. 오, 차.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에다 장식하면 예쁘겠다.
아, 그러면 트리가 망가질지 몰라요.
아, 그건 그렇지.
묻어가지고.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의 장식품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두 번째로 개봉해볼 거는 이 핑크 진주 슬라임인데요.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정도면 1,000원에 팔지 않나요? 보통?
아니, 엄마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색깔이라 한번 사봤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개봉.
오, 엄청 끈적끈적.
오.
일단 진주가 핑크색이네 이거.
야, 색깔이.
이 꺼낼 때 소리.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거의 한 번에 다 꺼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주 양이 진짜 많네. 일단 꺼냈을 때 wrapping 한번 해볼게요.
우, 넓다, 넓다, 넓다.
오, 무거워 무거워.
아우, 터졌다.
양이 딱 여기 손가락에서 이렇게 쪼물쪼물 갖고 놀기 좋아가지고.
쪼물쪼물. 학교 책상 밑에서 몰래.
아, 너네 학교에서 그러니?
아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액체괴물 금지가 됐지. 진주 슬라임 소리죠, 소리.
야, 야.
또 하얗게 돼서 기포 많이 생겨가지고. 오, 이 핑크 진주 슬라임은 진주가 핑크색이어서 더 예쁜 것 같고, 아, 투명인데 핑크처럼 보인다고요?
네, 슬라임도 핑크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양은 적지만 이렇게 재밌게 또 갖고 놀 수 있어서 휴대하기 간편해서 어디 나갈 때 싸갈까?
소리도 좋고. 아니, 밖에 나가서 놀아야지.
<laughs> 이번에 개봉해볼 슬라임은 브라이트 슬라임인데 엄마가 진짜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와. 색깔도 예쁘고요. 안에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뭐지? 이렇게 투명한 알갱이가 들어있는 이 슬라임이랑 비슷해요. 그런데 느낌이 정말 좋아요, 이게.
엄마도 이게 보라색이라서 흔치 않은 색깔이라서 정말 기대가 되네요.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밤하늘 같아요, 밤하늘.
밤하늘. 오, 진짜 무슨 심해 바다 같지 않아요?
우와, 진짜 예쁘다. 네, 심해 바다. 그거 같아요, 마이구미랑.
마이구미? 아, 마이구미도 비슷하고 요새 유행하는 트로피카나 포도향.
우와, 트로피카나.
<laughs> 냄새 같기도 하네요. 진짜 향기가 진짜 좋다.
와,
아, 여러분들께 향기 전달해주고 싶은데.
숟가락으로 꺼내보기.
오, 진짜.
오, 어때요? 오, 숟가락에도 많이 묻어요.
게다가 오, 이 밑에 알갱이가 엄청 많이 들었어요.
오, 소리, 소리, 소리. 소리. 와우, 와, 우와.
하지만 남은 게 반이라는 점 통해. 이 끈적끈적한 슬라임을 열심히 반죽했더니 이제 기포가 많이 생겼어요.
와, 소리가. 우와, 대박. 우와, 귀요강, 귀요강. 늘릴 때도 소리가 정말 좋네요.
아, 그리고 이게 150ml라 양이 많으니까 이 손에 꽉 찬 느낌이 좋네요. 자,
와, 팡팡 터지는.
ASMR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슬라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눌릴 때 소리가 하는 게 좋네요. 우와, 저는 손이 작아서 한 손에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너무 많죠? 마이린은 한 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예쁘죠?
우와.
이렇게 딱 썰었더니 이 단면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뭔가 알갱이들이 막 쫑쫑쫑쫑 있는 게 보이죠? 아, 엄마 왠지 이거 이렇게 자르는 예쁜 판도 사고 싶은데?
도마, 도마.
이렇게 막 예쁜 거 소리 안 나는 막 대리석 이런 거 사고 싶다. 마지막으로 갖고 놀아볼 슬라임은 대세 중에 대세 크런치 슬라임입니다.
크런치.
바발 슬라임이라고 이름 붙여져 있었는데 엄마가 받고 나서 보니까 이거 크런치 슬라임인 것 같아요.
바발, 바발.
빨리 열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하트 글리터가 들어있고요. 그치? 크런치 슬라임 맞아요.
오.
빨리 달라고? <laughs> 이게 손 내밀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깔끔하게 떨어졌어요.
향기. 이거 비누향.
약간 엄마 베이비 파우더 같은 향인 것 같아요.
비누향 나요.
요즘 여러분 크런치 슬라임 진짜 좋아하시죠? 문방구에서 파는 크런치 슬라임도 굉장히 느낌이 좋고, 이거는 양이 한 2개 정도 합친 양 같죠?
아유, 크런치 슬라임. 오.
마이린 조금 갖고 되게 잘 논다. 엄마가 거의 3분의 2를 갖고 있고 마이린 3분의 1 갖고 있거든요.
아, 이것도 재밌어요.
근데 그걸로도 막 신났어 마이린 지금. 여러분, 아, 진짜 크런치는 소리가.
와.
마이린도 엄마의 수제 슬라임에 빠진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는 역시 문방구 슬라임?
문방구가 짱이지. 가격이 몇 배 차이 나잖아. 몇 배, 몇 배.
마이린이 이렇게 알뜰한지 몰랐네요. 엄마는 그래도 이렇게 향기 좋고 이렇게 뭔가 예쁘게 포장되고 이런 게 좋은데 예뻐서.
아, 문방구 슬라임도 충분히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데.
그래요? 알았어요. 앞으로는 마이린한테 비밀로 하고 사야 될까 봐요.
아, 어차피 다 영상 찍을 텐데요.
일단 찍을 때까지는 비밀로 하는 거죠.
<laughs>
오늘 수제 슬라임을 4가지 사가지고 리뷰를 해보았는데 여러분 문방구 액괴랑 어떻게 다르게 보이시나요?
좀 향기도 좋은 냄새가 나고 좀 더 많이 들어있어요.
양이 많아요. 맞아.
예, 양이 많고 좀 더 글리터나 그런 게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약간 고급진 느낌?
고급진 느낌.
엄마는 또 예쁜 슬라임을 찾아서 인터넷 쇼핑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인스타랑 그 다음에 스토어팜 이런 데 좀 둘러봐야 되겠어요.
엄마가 진짜 액괴에 빠진 것 같아요.
걱정 마.
엄마가 이 수제 슬라임을 언제까지 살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살 때마다 수제 슬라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이린에겐 비밀로 할 거예요. 산 거를.
아이, 택배 다 집에 오는데 다 아니까 오자마자 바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수제 슬라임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